안녕하세요. 최신 뮤지컬 무대에 깜짝 등장하여 많은 이들의 감동과 박수 갈채를 받은 동완이가 훈훈한 목소리로 오랜만에 노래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불러준 노래는 동완이가 너무 좋아하는 여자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을 담은 노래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서 확인해보세요. 이날 동완이는 삼총사의 피아노 연주와 함께 낭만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피아노를 연주하면서 사랑을 노래하는 그의 재능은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잔잔하고 깊은 멜로디와 따뜻한 목소리가 어우러져 더욱 낭만적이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마치 사랑의 아름다움에 취해 흥얼거리고 즐기는 사람들처럼 들렸습니다. 가사는 그 소녀에 대한 동완이의 따뜻하고 달콤하면서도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깊은 애정을 담고 있습니다. 사랑에 벅차 흐느끼는 마음을 모두 표현하고 싶지만 아직 마음속에 남아있는 두려움까지 진솔하게 노래합니다. 그의 노래를 들은 사람들은 그 멜로디에 담긴 진심 어린 감정에 감동하며 동완이의 사랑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눈물을 참을 수 없었고 노래에 담긴 이야기에 대한 감동과 공감이 공연을 더욱 훌륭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이날 관객 중에는 윤아가 등장하여 직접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그 분위기에 직접 녹아들어 감미로운 가사와 윤아의 따뜻하고 감성적인 목소리에 빠져들게 된 윤아도 뭉클했습니다. 그녀는 무대 의자를 향해 눈물을 글썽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모두를 사로잡은 감각적인 퍼포먼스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날 윤아는 자신의 재능을 완벽히 증명해내며 공식적으로 여자 친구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무대가 끝나고 다들 박수를 치며 정말 감격스러운 무대를 축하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